사그락 볼볼볼 촉. 어? 오늘은 엄마가 깨우지도 않았는데 처음으로 혼자서 잠에서 깨었네. 근데 일어나기 싫어. 보드라운 이불이 좋아. 이불 속에 머리를 폭 파묻고 신나는 꿈을 꾸는 게 좋아. 꿈속에서 공주님이 되어 꽃마차를 타고 무지개 다리를 건너야지. 아니면 비눗방울을 타고 하늘로 날아가 구름이랑 새랑 놀아야지. 사그락 사그락 촉. 어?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 지난 여름 우리 가족이 놀러간 바닷가에서 내가 모래를 병 속에 넣고 흔들 때 났던 소리 같아. 사그락 사그락 촉, 사그락 촉, 사그락 촉, 사그락 촉. 또각또각 타닥 타다닥 탁. 또각또각. 어? 이건 무슨 소리지? 엄마랑 손잡고 유치원 가는 길에 엄마 구두가 길바닥을 밟을 때마다 났던 소리 같아. 또각또각 타다닥 탁. 또각또각 타다닥 탁. 피빅 피비빅 삑 픽. 어? 이건 무슨 소리지? 풍선에 바람을 빵빵하게 넣은 다음 주둥이를 잡고 있던 손을 놓으면 풍선이 하늘로 솟아오르면 내었던 소리 같아. 피빅 피비빅 픽 피빅 피비빅 픽. 보글보글 볼볼볼 보록. 어? 이건 무슨 소리지? 보글보글 볼볼볼 보록. 비눗방울 놀이할 때 컵에 담긴 물을 빨대로 불면 방울이 마구마구 생기면서 났던 소리 같아. 보글보글 볼볼볼 보록.
지그르 지그르 칙. 어? 이건 무슨 소리지? 지그르 지그르 칙. 지그르 지그르 칙. 지난 여름 할머니 집 마당에서 수박 먹을 때 느티나무에서 들렸던 매미 소리 같아. 꼬르륵 꼬르륵. 근데 왜 갑자기 입에 침이 고이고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는 거지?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못 참겠어. 엄마!